근데 이게 A 뚫리고 나서부터는 약간 좀. 근데 제가 파라를 잘 못 봐가지고 항상.
파란 내가 잘 봐. 파란 내가 진짜 잘 잡을 수 있어.
그쵸, 요즘 메이가 1tier 영웅이죠.
근데 그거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제 비주류가
<laughs> 엄청 얘기하는 것 같아 맨날. 누구한테 뭐 각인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
1tier 영웅이라고요?
뭐 다들 뭐 그런가 보다 이러는데 <laughs> 계속 1대 0이라고.
맞아, 메이. 아, 맨날 메이 맨날 비주류라 그래가지고.
음,
이거 혹시 현재 점수 하나만.
힐러로 올리세요, 힐러로. 동키님 힐러로 올리세요.
이거 이기면
트레한테 썼어.
그쪽으로 메이 가요? 아니, 메이랜다. 트레 가요?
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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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필.
우리 사이, 우리 사이. 살릴게요.
아이고야. 아, 나이스 부활. 부활 좋아요.
빠져야 돼요.
아, 내가 오버했어.
이거 호그 카드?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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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뭐야 이거 메이 죽었어요? 아이고.
아, 내가 오버했어, 내가 오버했어.
네, 저 죽었어요. 아, 아나 올렸는데.
그러니까 아나랑 1대1인 줄 알고 냅뒀는데 한 명 더 있었구나.
모이라 까비 까비. 죄송.
까비 까비.
아나님 포지션 뒤에서 잡아요. 여기 말고 1층 말고.
둠 올라왔나?
못 올랐어.
오리 오리 오리사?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오리사도
막았어요? 아, 이거 안돼.
둠 어딨어?
아, 이거 제 오리 예.
둠컷, 둠컷.
둠피 우클이랑.
잘하셨어요.
아, 오리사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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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야 돼요. 앞으로 당겨야 돼요.
네.
더 당겨요. 더 더 더 더.
오리사 오리사 힐 안 다는데.
빠지자, 빠지자. 잘했다, 잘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뒤로 뺄게요.
제가 아나님 옆에만 있을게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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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무것도 없어요. 겐지.
어, 인성질 뭐야 방금 저 트레. 트레 시체 날라갔어. 모이라 컷.
나이스. 앞으로 앞으로 갈게요.
네.
아나 수면 총, 아, 이제 수류탄 빠짐.
오케이.
돼지 여기에서 간 봐요.
아, 잘못 썼다.
힐 안 들어가요.
오케이. 빠질게요.
트레 안 빼네.
좀만 뒤로.
네. 근데 방금 한타 할 때 둠피 앞에 있었어요?
그래, 준비 빠진 맥크리.
응? 뭐라고요?
왜 둠피가 안 보이지? 아, 둠피 빠졌구나.
쟤 누구 죽었어.
오리사 컷. 나이스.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앞으로.
트레 뒤에 돌았어?
아나 잡으러 갈게요.
트레 위.
아나 잡으러, 아나 잡으러.
트레 컷, 트레 컷, 트레 컷.
나이스.
아나 컷. 좋아요.
나이스.
살려주나? 살려주나?
내가 안, 제가 님 옆에만 있을게요.
어, 뭐야. 아이고야.
조심해요. 트레 오면.
살려, 살려요.
나이스.
나이스. 잘 살렸고. 얘 모이라.
빠질게요.
공짜.
빠질게요.
잡았어, 잡았어. 빼자, 빼자, 빼자. 쟤네 이제 뭐오지?
트레 3단 빠지.
뒤로 뒤로 뺄게요.
궁 뭐오지?
뒤로.
뭘로 막아야 되지? 뺀다며. 더 빼도 될 것 같은데? 둔필, 둔컷.
아. 저 살릴 수 있어요? 나이스. 이걸 살리시네. 좋아요. 뒤로 뺄게요. 좀만 뒤로.
아나필, 아나필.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아나, 아나.
뭐야, 우리 맥크리 왜 이렇게 승질이야?
아나 컷.
위에 위에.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어디?
오리사, 거기, 아,
뒤에 맥 어딨어?
위에 맥 있어요. 위에 맥.
우리 메르시
2층?
위에 위에.
원일.
2층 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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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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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디 갔지?
근데 5대 5인데?
빨리 가.
뒤로 빼요. 뒤로. 저희 맥크리 잡고 가야 돼요. 나이스. 메이님 잡을 수 있어요?
위도우도 있어.
얼려요.
안 돼.
성공 맞았어, 성공 맞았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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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어쩔 수.
빠졌어요.
오리사 힐.
뒤로 뒤로 뺄게요.
위도우 어딨어? 위도우 컷, 위도우 컷.
나이스.
아나도 컷, 아나도 컷.
이거 그냥 일단은.
아나 위도우 없어.
아, 뒤 위에 맥크리요.
2층, 2층 맥크리!
2층?
아, 3단 맞았다.
맥크리 필.
컷.
아이고.
근데 뚱뚱한 애들이 다 살아남아있는데?
저 힐 한번 먹고 갈게요.
이거 계속 맥크리 프리 딜각 잡으니까 위치 확인 계속해요.
다, 네네.
확인 확인. 뒤로 빠질게요. 쏘리.
딜러라인 다 뒤에 있어요. 상대 겐지 궁와요.
좀만, 좀만 땡겨봐. 나 궁 밖에.
아, 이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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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거 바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저 부활 가능해요? 오케이.
애들 다 안에 있어요.
여기 방에 다 있어, 여기 방에 다 있어. 어디로 쨌어?
겐지는 못 잡을 것 같은데? 둘 다
내가 잡아줄게. 나이스, 잘 막았어.
살았어요. 모이라 컷?
나이스, 다 잡았다.
알아서 죽었네.
근데 우리 너무 잘 맞는다, 되게.
아나 여기, 아나 포지션 어떻게 해야 되죠?
신기하다. 아나요?
여기 포지션
여기 너무 좁은.
제가
저기 오른쪽 구석탱이, 네, 그쪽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너무 밑이야. 여기 여기 여기. 제 총 쏘는데. 이쪽.
어? 아이고야.
괜찮아, 괜찮아.
살릴게요.
나이스.
겐지 와요? 겐지 뒤로 와요?
겐지 뒤로.
겐지 와요. 겐지 2층.
겐지 궁 있나 이제?
네, 겐지 궁이에요.
아, 너무 느렸다.
아, 이거 둘 다 컷할 수 있었는데.
밀리겠는데?
저희 겐지 컷. 할만해요, 할만해요. 아직. 저희 5명, 6명, 6명.
6명.
나 케어 돼? 요?
힐 밴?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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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아, 상대 오리사 힐 밴이에요?
다 컷? 아니네.
이렇게, 아,
우리 하나 죽었어.
우리 다 컷?
잠시만요.
아, 이거 뽕을 준다고?
아하.
뒤에 모이라, 뒤에 모이라.
나이스.
아나부터 잡을게.
오케이, 아나 컷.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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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화물 모이라, 화물 모이라.
모이라만 잡으면 돼, 모이라만 잡으면 돼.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어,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와.
와, 뒤질 뻔.
나이스.
와, 재밌다.
Score 0-1. Switching sides. Prepare to attack. Select your hero.
진짜 개 잘하시는데, 메르시님?
뭐지?
근데 적팀도 메이 역겨워서 메이 나왔나 보다.
메이는 역겹지 않습니다.
<laughs>
메이는 귀엽습니다.
아, 근데 제가 포지션 잡는 게 좀,
아, 근데 저 내년에 할로윈 때 메이 코스프레 해볼까봐요. 이태원에.
세상에.
나 메이 너무 좋음.
시네마틱에서 좀 귀엽더라.
메이 사랑함.
그럼 저는 둔피하고 가요.
네?
그건 좀.
제가 밀어드릴게요.
저희 내년 할로윈 때 다 같이 정모하면 안 돼요? 코스프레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메이 코스프레 할게요.
전 둠피스트 코스프레 할래요.
네? 둠피스트 두 명이에요?
저쪽도 메이 있어요.
<laughs> 좀 이상한데 우리 다.
<laughs> 왜요? 오른쪽 맥크리인 것 같아요.
리퍼, 메이 리퍼.
아, 벽 실수, 벽
아, 리퍼 필. 아,
아이고야.
실수?
까비.
아,
내가 너무 나갔다, 리퍼 잡는 거.
막혔어요.
이거 메이, 이거 둠피 리퍼 가능? 둠피 컷 가능? 안 되나? 빠져야 돼요.
아나원이, 아나원님.
아, 쟤네 다 필인데.
우리 다 케어해줘야 돼요.
우리 삭제요 좀.
맥크리, 맥크리 케어, 맥크리 케어.
나이스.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리퍼 커, 리퍼 커.
어, 나이스 컷. 앞으로 다시 갈게요.
두 명, 두 명 없어, 두 명 없어. 잡을 수 있어, 우리가 이겼어.
앞으로 쭉.
힐 밴 많아.
릴벤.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뭐야, 리퍼 왔어요? 리퍼 왔어, 리퍼 왔어.
오른쪽, 오른쪽.
조심해.
나이스 컷.
나이스.
앞에 뭐 안 왔나? 아, 근데 너무 잘 살리신다, 진짜.
어, 이거 뭐야? 화물 왜 안 쓰지?
왜 이렇게 잘하시지?
메이를 좀 느리게 할 테니까 살짝살짝 올려서 그때 오빠가 성광 맞춰서 죽여주세요.
어, 알았어.
시프트 하기 전에. 네. 원래 메이 한 번에
어? 어디 이게 메인데?
뭐야, 이게 왜 안 올라가죠? 아, 어, 나이스.
리퍼 필, 리퍼 필.
힐 안 들어가요? 방박 때문에? 들어가요?
쭉 앞으로, 쭉 앞으로 당겨요. 쭉 앞으로 당겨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뒤에 메이! 뒤에 메이요!
이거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나이스, 너무 잘 재웠어.
앞에 시그마.
나이스.
아요.
리퍼 돈다. 리퍼 2층 돈다. 그거 봐야 돼. 리퍼 2층 돌았어.
확인.
궁각 봐.
걸.
뒤에 있어.
오케이. 전 앞으로 갈게요.
응. 리퍼 다시 앞으로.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공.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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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우리 한 번에 다 밀었어.
와, 개쩔어.
와, 개 잘해.
뽕리퍼여서 그냥 1인궁 썼어요.
너무 잘했어.
나이스.
와요.